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원시 팔달구 고등동에 새로 오픈한 3룸 타입을 소개해드릴게요. 넓은 평수는 아니지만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착한 금액으로 분양을 하고 있었는데요. 위치적으로 고등동은 수원역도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고 교통과 생활 인프라 등 모든 편의 시설이 잘 갖춰져 있어서 많은 고객님들께 사랑받는 지역이었는데요. 특히 고등동의 유일한 신축빌라 현장인 만큼 오픈 시작과 동시에 빠르게 분양이 되고 있었어요. 그리고 수원초등학교와 수원여고가 도보 5분 거리에 있어 자녀분들이 통학하기에도 매우 좋은 위치에 있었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고 계신 3룸 타입뿐만 아니라 넓은 투룸 타입 그리고 복층 테라스 구조까지 다양한 구조를 만나보실 수 있으니 수원역 역세권을 찾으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매물이었어요. 집을 직접 보시고 싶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010-3333-6403으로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